제주 해녀와 해녀 문화는 우리나라의 자랑일 뿐만 아니라 이제는 유네스코 인류 무형문화유산으로 전 세계의 자랑이 되었습니다. 일본이 전쟁에 필요했기 때문에 제주에 감태 공장을 세웠고, 그것만으로는 필요한 양을 충족시킬 수 없어서 제주 해녀들을 러시아의 블라디보스톡, 그리고 중국의 칭타오, 그리고 일본의 북해도까지 데리고 간 것이었습니다. 혼자 없어예, 제주도 말로 어서 오세요입니다. 예상하셨는가요? 오늘 제주 이야기를 함께 나눠볼까 합니다. 강혜영의 친절한 역사 이야기 116번째입니다. 오늘 강연의 제목은 제주 해녀에게 배우는 삶의 교훈입니다. 지난 봄 많은 사람들을 눈물짓게 했던 드라마 폭삭 속았수다, 다들 보셨죠? 제주의 해녀 이야기가 등장합니다. 드라마에서 엄마를 해녀로 둔 애순이는 엄마 광해를 생각하면서 이런 시를 썼습니다. 시의 제목은 개전복입니다. 허구한 날 전복 전복, 태풍와도 전복 전복, 딸보다도 전복 전복, 꼬르륵 들어가면 빨리나 나오지 어째 까무룩 소식이 없어. 전복 못 봐 안 나오나 숨이 딸려 못 나오나, 똘레미 속 다 타두룩 내 어멍 속 태우는 고놈의 개전복, 전복 팔아 버는 백환 내가 주고 어망 하루를 사고 싶네. 허리 아픈 우러망 콜록대는 우러망, 백환에 하루씩만 어망 쉬게 하고 싶네. 지금 다시 읽어봐도 애순이의 마음이 전해져 짠해지는 시인 것 같습니다. 해녀를 다루고 있는 그림책입니다. 그림책의 제목은 엄마는 해녀입니다. 그런데 그림이 좀 눈에 익지 않나요? 굉장히 유명한 작가가 그린 그림입니다. 이 그림의 작가는 스페인 출신의 에바 알머슨, 우리에게 굉장히 친숙한 캐릭터를 그린 화가이죠. 오늘 저는 제주 해녀들의 이야기를 다루면서 폭삭 속았수다 드라마와 에바 알머슨이 그린 엄마는 해녀입니다 라는 그림책을 함께 인용해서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주 해녀와 해녀 문화는 우리나라의 자랑일 뿐만 아니라 이제는 유네스코 인류 무형문화유산으로 전 세계의 자랑이 되었습니다. 2016년에 인류 무형문화유산으로 등재되었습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2015년에는 제주 해녀어업이 제1호 국가중요어업유산이 되었고, 2017년에는 해녀가 문화재청 국가무형문화재로 등재되었습니다. 2023년에는 제주 해녀 어업 시스템이 유엔 식량농업기구 세계 중요농업유산으로 등재되었습니다. 우리가 가진 해녀와 해녀 문화가 우리가 알고 있는 것 이상의 가치가 있다고 평가받은 것이죠. 해녀들이 물질을 하러 바닷가로 나가고 있는 옛 사진입니다. 해녀는 언제부터 등장했을까요?
제주 해녀에 대해서 네 편으로 이야기를 나누어서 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각각마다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교훈이 무엇일지 함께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그럼 첫 번째로 우리 역사 속의 해녀, 제주 바다가 낳은 해녀입니다. 조선시대 기록에는 해녀를 잠녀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남자의 경우에는 잠수 혹은 포작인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삼국사기에 보면 제주에서 야명주를 진상하였다, 진주를 왕에게 바쳤다라는 기록이 있습니다. 이미 삼국시대 이전부터 제주를 비롯해 바다에서 물질이 이루어졌음을 확인할 수 있는 기록입니다. 고려시대 삼국유사에는 이런 기록이 있습니다. 제주 여자는 강하다. 지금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그 당시에도 제주 여자들은 강했나 봅니다. 조선시대 탐라순력도라는 그림에는 이렇게 물질하는 사람들의 모습이 그려져 있습니다. 제주의 물질의 모습을 확인할 수 있는 그림이죠. 그리고 비슷한 시기에 규창집이라는 기록에는 잠녀에 대한 기록이 등장을 합니다. 미역을 캐는 여자를 잠녀라 한다. 그들은 2월 이후부터 5월 이전까지 바다에 들어가 미역을 따고 나온다. 남녀가 뒤섞여 일하고 있으나 이를 부끄러이 생각지 않는 것을 볼 때 놀라지 않을 수 없었다. 채취해 관가에서 징수하는 일에 부응하고 그 남은 것을 팔아서 의식을 해결한다 라고 적고 있습니다. 이처럼 미역을 캐는 여자를 잠녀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제주에는 해녀만 있고 해남은 없었을까요? 제주에 유배왔던 김춘택의 기록에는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전복을 따는 일은 얼굴이 시커멓게 초췌해질 만큼 죽다 살아나는 고통이다. 전복을 따는 일이 굉장히 어려운 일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역을 채취하는 일은 잠녀의 일이었고 전복을 따는 일은 잠수의 일이었습니다. 남자들의 몫이었던 거죠. 그래서 전복을 따는 남자들을 포작인이라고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그러면 남녀가 함께 물질을 했다는 얘기인데 왜 지금은 잠수, 그러니까 포작인은 없어진 걸까요? 김상헌의 남사록에 따르면 제주에서 진상하는 전복의 수량이 많은 데다가 관리들이 사욕을 채우는 것이 또한 몇 배나 된다. 포작인들은 그 일을 견디다 못해 도망가고 익사하는 자가 열에 일곱 여덟이다. 때문에 제주 여자들은 포작인들과 결혼을 하지 않으려 한다. 전복을 따는 포작인의 일이 굉장히 힘들었기 때문에 포작인의 숫자가 줄어들었다는 얘기죠. 이는 전복을 과도하게 진상했던 문제 때문에 비롯된 것이었습니다. 물질하는 남자들이 사라지게 된 데에는 또 다른 이유도 있습니다.
해녀의 나체 조업을 금한다라는 고려시대 기록이 있습니다. 사실 물질은 옷을 벗고 하는 것이 훨씬 자유롭습니다. 그리고 상어라든지 물고기의 공격을 피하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그런데 나체 조업을 금한다는 명이 떨어졌습니다. 조선시대 기록에는 남녀가 어울려 바다에서 나잠조업을 금지한다라는 내용이 있습니다. 남녀가 한데 어우러져서 바다에서 물질을 하는 것을 금지시켰다는 거죠. 이렇듯 조정의 간섭과 금지 때문에 남자들의 물질은 사라지고 해녀만 남게 된 것이죠. 제주 바다에서 이루어지던 해녀의 활동들은 일제강점기 제주 바깥으로 확대됩니다. 왜냐하면 일제강점기 많은 일본 어부들이 들어와서 제주도 바다가 황폐해졌거든요. 그래서 제주 해녀들은 이를 피해서 육지로 물질을 나가야 됐습니다. 전라도, 경상도, 그리고 강원도까지요. 강원도 바다에서 하는 물질은 제주도와 달리 굉장히 추웠습니다. 일제강점기 1940년에 들어서 러일전쟁이 발발하게 됩니다. 일본은 폭탄의 재료가 되는 요오드의 수입이 끊겨버렸어요. 그래서 필요한 요오드의 물량을 확보하기 위해서 제주도에 감태 공장을 세우게 됩니다. 해녀들이 채취하는 감태가 폭탄의 재료가 되는 요오드의 성분이 많았거든요. 사실 감태는 제주에서는 거름으로 쓰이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일본이 전쟁에 필요했기 때문에 제주에 감태 공장을 세웠고, 그것만으로는 필요한 양을 충족시킬 수 없어서 제주 해녀들을 러시아의 블라디보스톡, 그리고 중국의 칭타오, 그리고 일본의 북해도까지 데리고 간 것이었습니다. 감태가 혹시 뭔지 아시는가요? 우리가 먹는 식재료 중에 건강에 아주 좋다고 지금은 많은 사람들이 섭취하고 있는 이것이 감태입니다. 이처럼 일제강점기 제주 해녀들이 육지로 그리고 해외로까지 나가게 되면서 우리나라 해녀가 일본에까지 전해졌습니다. 현재는 우리나라와 일본에만 해녀의 존재가 있다고 하죠. 일제강점기 일본은 제주 해안을 황폐화시켰을 뿐만 아니라 해녀들이 물질로 채취한 것에 대해서 제값을 쳐주지 않았습니다. 특히 초천이라 그래서 지금 우리가 우뭇가사리라고 불리는 것에 대해서 반값도 제대로 값을 쳐주지 않아서 제주 해녀들이 일본에 맞서서 생존권 투쟁 그리고 항일운동을 일으키게 되죠. 일본을 상대로 일으킨 항일운동은 모두 238회 17,000여 명이 참여한 아주 거국적인 여성 항일운동으로 확대되었습니다. 그래서 현재 제주박물관 앞에는 이렇게 부춘화, 김옥련, 부덕량 해녀 항일운동에 앞장섰던 세 해녀들의 흉상이 세워져 있습니다. 그리고 그 맞은편에는 이렇게 제주 해녀 항일운동 기념비가 세워져 있습니다.
제주 해녀들은 일본의 총칼 앞에 칼콜이라든지 비창을 들고 맞섰습니다. 그런 용기가 어디서 나왔을까요? 사실 이 시기 여성들에 대한 교육은 상당히 부진했습니다. 하지만 강인하기로 유명한 제주의 여성들은 야학을 통해서 교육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야학당에서 교육을 받은 제주 해녀들은 잘못된 것에 맞서서 용기를 내게 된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폭삭 속았수다에 이런 대사가 나왔습니다. 사람 시민 다 사라진다. 지금까지 제주 해녀들의 역사를 살펴보니 그 삶이 결코 쉽지 않았을 것 같습니다. 제주라는 곳이 농사가 잘 되지 않는 곳입니다. 논농사는 꿈도 꿀 수 없고 겨우 몇 가지 밭농사 할 뿐이었죠. 하지만 태풍이라도 불면 고생해서 지어놓은 밭농사는 다 허사가 되어버렸던 거죠. 그러니 제주 여성들은 힘들지만 바다에 기대어 살 수밖에 없었습니다. 사람 시민 다 사라진다. 이 말처럼 제주 여성들은 꿋꿋하게 그 힘든 시간들을 살아내었습니다. 지금까지 제주 바다가 낳은 해녀 이야기를 나눠보았습니다. 제주 바다의 파도가 길러준 해녀의 강인함처럼 우리는 제주 해녀들을 통해서 주체적인 삶을 살아라 라는 교훈을 얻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